안녕하세요. 서민부자입니다. 오늘 제가 현장을 다녀온 곳은 경남 의령이고요. 지금 기존의 구독자분들 일부께서 요청을 하신 촌집 매물, 어, 지금 공매로 나온 매물인데 촌집으로 나온 게 아니고 대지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 도착한 모습이고요. 마을 중앙에서부터 이렇게 진입을 해서 보면 마을이 일부 좀 커 보이는데 실제로 제가 한 바퀴 둘러보니까 실제 주거 용도로 상시거주로 계시는 분들은 얼마 안 되는 것 같이 사람 또한 없었고요. 어, 폐가처럼 보이는 구간도 상당히 있었습니다. 매우 조용한 마을이라고 파악이 되고요. 현 마을의 위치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접근성이 나쁘지 않았고요. 인근 면 소재지와 어, 읍 소재지와 매우 인접 위치로서 고속도로 지점도 약 삼십 분에서 사십여 분 정도 어, 운전하시는 분 역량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구간에 보이시는 구간도 약간 건축물은 높아 보였는데 사람이 산지는 오래된 듯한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여기 말고도 실제 뭐 거의 다 허물어져 가는 폐가도 곳곳에 눈에 띄게 있었고요. 지금 구간까지는 차량이 손쉽게 들어올 만합니다. 현 구간에서부터는 약간의 어, 큰 차량은 조금 들어오기 힘들어 보였고요. 지금 이 골목의 코너를 돌면 해당 매물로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 이 골목은 큰 차량은 못 들어올 것 같습니다. 소형 차량도 겨우 이렇게 들어올 만하다 생각이 든 매우 좁은 어, 골목 정도로 보여지고요. 지금 보시면 해당 매물 건축물이 있습니다. 주택이 있고요. 대장을 확인을 해보니 미등기 주택으로 확인이 되었고, 어, 주변에 계시는 농사 짓고 계시는 어르신이 계시길래 한번 여쭈어 보니까 사람은 거주는 한답니다. 거주는 하는데 상시 거주가 아니고요. 아주 오랜 과거로부터 쓰시던 분이 어, 자녀분들의 이렇게 몇 분이서 다 관리를 하시는데 자주 다니신다고는 하는데 제가 현장 방문했을 때 당시에는 어, 뭐 잠금장치는 있진 않았고요. 어, 거미줄이 많고 좀 사용한 지 좀 오랜 듯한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처음엔 폐가인 줄 알고 잠금장치가 써서 요 마당까지는 들어와 봤는데 실내 내부 집기 현황을 보니까 어, 지금 사람이 거주하는 듯 보여서 내부 진입은 힘들었고요. 잠금 장치가 없었기에 이 마당 정도로 제가 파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건축물은 약 세 개 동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 내부 시설 이렇게 보시면은 잡단 집기 및 많은 집기가 확인이 되고 오랜 과거 촌집을 조금 어, 수리해가며 개조를 해가면서 쓰신 듯 합니다. 마을에 둘러보니까 많은 분들이 계신 건 아니어서 뭐 한 분 정도 계시길래 여쭤보니까 조심스레 말씀을 하시는 것이 과거로부터 이런 경우가 몇 번 있었다고 합니다. 공매로 뭐 각종 세금이나 이런 게 밀려서 공매나 경매나 이렇게 진행이 된 경우를 듣기는 하셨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막은 잘 모르신다 합니다. 현 주택 건축물 위쪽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주황색 어, 지붕과 함께 본 건축물 이렇게 같이 확인이 되고요. 안쪽 위치에 있는 지금 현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을분 말씀으로는 자녀분들이 어, 여러 계시는데 어, 주말 상간이나 가끔 이렇게 텃밭 정도 가꾸면서 하시러 오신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임야 일부가 어 제가 추측컨대 이쪽 가족분들 소유가 아닐까 조심스레 추측을 하고요. 지금 현재 건축물은 미등기 주택으로 확인이 됩니다. 뭐 시골 매물 이렇게 보시다 보면 미등기 주택이 상당히 많습니다. 미등기 주택이라 하면 이제 대장으로 이렇게 확인을 해 봤을 때 소유주가 다른 경우가 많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진입 구간과 함께 마을 전체 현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구수가 일부 이렇게 있어 보이지만 사람이 살지 않는 그런 건축물도 상당히 있는 그런 마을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현매물 같은 경우 주위 토지 매물과 마을분들의 이제 증언 또한 꼭 참고를 한번 해보셔야 좋을 듯 하고요. 바로 옆 임야 대장과 토지 대장, 건축물 대장 살펴본 바 자세한 공부 현황과 함께 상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공매 매물이고요. 지금 번호 보시면 이공이공 다시 일일구구공 다시 공공일 어, 압류재산으로서 매각 대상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의령군 궁류면 계현리 칠십구 다시 삼 번지의 어, 토지 매물이고 지금 총 면적으로 구십오 점 육 평이라고 표기가 되고 있고요. 대략적인 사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현장 영상 촬영한 것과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은 짧게 보실 수 있지만 그래도 항상 어떤 매물이든 현장을 꼭 직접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고요. 지금 보시면 감정가 천백삼십칠만 육천 원, 최저 입찰가가 천백삼십칠만 육천 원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일 열 시부터라고 약 이 주가 조금 안 되게 남아 있습니다. 기일은. 그리고 용도 대지 지목입니다. 대상 토지 전체 매각 대상이고요. 총 면적으로는 삼백십육 제곱미터 환산을 했을 때 약 구십오 점 육 평 정도 된다고 확인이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백십사만 원, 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의 입찰기일이 잡혔다가 이렇게 일부, 어, 취소가 됐던 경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의 내용도 짧게 이렇게 한번 더 참고를 하시고요. 집행기간은 한국자산관리공사 대행의뢰는 마산세무서에서 진행을 하는데 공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온비드에서 자세히 보기, 온비드라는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 한번 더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을 참고를 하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용 현황은 뭐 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임대관계 미상이라는데 제가 이 화면 뒤에 대장을 일부 이렇게 조회한 게 있는데 그것을 보면서 추가로 말씀을 한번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나머지 토지이용 계획은 보시면은 계획관리 지역의 어, 매물이란 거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등기부에도 지금 뭐 특이사항은 아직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임차인 현황은 조회된 내용이 없다라고 하는데 현장에서 봤을 때 판단하시기 나름이고 항상 공매나 경매 매물은 권리 분석 잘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를 하시고요. 입찰 방법과 제한에 대한 거 짧게 이렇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토지 대장을 살펴보면은 어, 이런 간단한 성함과 함께 간략한 개인정보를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토지 자체는 전명호라는 이분의 어, 소유로 확인이 되고요. 건축물 대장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는 소유주가 지금 이분 성함으로 되어 있고 전혀 다른 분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 보시면 미등기 주택이란 것을 내용을 한번 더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는 지금 워낙 오래된 가옥이다 보니까 특이사항이 전혀 확인되는 내용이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제가 이게 옆에 접해 있는 임야를 이렇게 검색을 했습니다. 대장을 봤을 때 지금 성명이 동일한 전병만이라는 분 소유로 임야 하나가 확인이 됩니다. 제가 여기 주소지의 임야를 살펴본 건 마을분 얘기를 듣고, 왜냐하면 이 차 기존에 소유하셨던 자녀분들이 농사지로 텃밭 정도 가꾸시러 온다고 해서 이렇게 내용을 보니까 성씨가 같은 분 소유로 되어 있는 것을 보니 어, 기존 임야와 원래 이 주택 건축물이 있는 토지 매물과 함께 같은 소유주였다는 것을 조심스레 추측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지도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도 보시면 지금 공매로 나온 매물의 어, 현황을 이렇게 짧게 보시는데 어, 가족분들이, 형제분들이, 자녀분들이 농사지로 온다는 것이 여기 임야 이쪽인데 어, 이쪽 어, 소유자분을 확인을 해보니까 기존 토지 소유주와 가족분 또는 형제분 정도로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제가 좀 더 확대를 해서 보면 여기 지도에서 보면 이 주택 매물이 있는 이쪽 부분에 어, 텃밭이 좀 가꿔져 있습니다. 이쪽 토지에 농사 짓는 분하고 제가 말씀을 나눠 본 거고요. 이쪽은 여기까지 경계 지점에 한 필지로 개인 소유로 어, 이분 이 농사를 짓는 걸 제가 현장에서 보고서 조심스레 말씀을 건네보고 이렇게 했던 건데, 지금 제가 이런 현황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조금 유추를 해본다면 어, 지금 미등기 주택 소유까지도 이 기존의 토지 소유주의 자녀분들이 하고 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따라서 공매 참여하시는 분들 이런 전반적인 내용을 참고를 하시고요. 마을에 그 제가 말씀 나눴던 그분 말씀으로는 이쪽에 과거에도 이렇게 공매나 이렇게 입찰이 들어간 경우가 있었다라고 하는데 어, 마냥 믿을 수는 없고요. 어, 이런 마을에 계시는 분들, 연세 있으신 분들은 어, 그렇더라 이런 얘기를 듣고 고지고대로 알고 계시는 분이 많은데, 아무래도 세금이 과거에 좀 밀렸던 전적이 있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아무래도 관리가 좀 힘들다 보니 그런 부분이 있었을 것 같고요. 근데 또 텃밭이 가꾸어져 있는 거 보니까 자녀분들이 꾸준히 다니면서 쓰시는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이게 제가 좀 염려가 되는 거는 토지 매물 나는데 미등기 주택에 미등기 주택 실제 소유주, 어, 공부상 소유주가 전혀 다른 분으로 되는데 아마 이 제 추측에는 가족분들 중에 하나일 수도 있을 거란 그런 조심스러운 생각을 하면서 이런 전반적인 내용을 파악하고서 현장 보고서 어, 지금 공매 매물 어, 입찰에 참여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내용 잘 파악하시고 권리분석 다시 한번 해보시고 참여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보고요. 해당 매물은 면 소재지와 매우 인접합니다. 약 삼 점 팔 킬로미터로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면 소재지가 있고요. 그리고 군청, 읍소재지와 또 매우 인접합니다. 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삼십 분 이내 위치라는 점, 접근성을 좀 갖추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대지 매물 마을 내에 속해 있다 보니까 내비게이션 검색하시면 손쉽게 마을 바로 앞에까지 안내가 됩니다. 가장 가까운 인접 고속도로 지점은 장지 함안 군복 아이씨가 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남지와 영산 아이씨도 있고요. 지금 거리로는 약 삼십 분에서 사십여 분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하단 지역에서 경남 쪽 지역에서 아무래도 어, 접근하시기가 좋을 위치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영상 내용이나 뭐 이런 설명하는 부분에서 제가 마음 미흡하지만 좀 더 알아보고 확인하고 어, 좀 더 좋은 방법으로 설명드릴 수 있는 방법 항상 연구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고요. 많은 시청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